최진봉의 시사포커스, 성공회대 최진봉 교수와 함께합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더불어민주당이 우여곡절 끝에 드디어 대선 레이스에 돌입을 했습니다.
예.
경선 연기 문제를 두고 갈등이 컸는데 오늘 최고위원회가 연기 없다로 결정을 내렸어요. 예상을 하셨죠?
예, 뭐 예상했습니다. 그건 당연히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고요. 왜냐하면 후보들 간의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연기하는 것이 상당히 큰 부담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만약에 연기를 하게 되면 계파 간 갈등도 커지고 민주당 전체에 대한 어떤 자중지란 이런 모습이 나타날 수밖에 없는 것이고요.
네.
또 하나는 이제 그런 모습들이 국민들한테 원칙을 지키지 않는 모습으로 비춰질 수 있는 부분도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제 앞으로 경선 룰 정하는데도 그러면 후보들이 다 자기 입장만 내세우다가 결국은 싸우는 모습만 보여주는, 그래서 실망감을 더하는 그런 문제가 발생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이제 의견이 다를 때는 원칙을 지키는 것이 이게 정면 돌파의 방법이다. 그런 차원의 송영길 대표가 결단한 것을 보여주고 최고위원회에서 이제 의견, 표결 없이 의견을 모은 것을 알려주고 있어요.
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뭐 약간의 반발이 있을 수 있다고 봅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승적 차원에서 민주당의 국민의 신뢰를 얻기 위해서는 원칙을 지키는 모습을 보인 건 잘했다. 그렇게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더 큰 논란의 소지가 될 수 있는 걸 어떻게 보면 잠재웠다 이렇게 평가를 하신 건데요.
예.
비공개 최고위에서 경선 연기파가 강한 불만을 표시했다고 알려지고 있어서 이낙연 전 대표나 정세균 전 국무총리 모두 다 반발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예. 예, 그렇죠.
어떻게 또 다른 분란을 야기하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요.
현재. 뭐, 저는 물론 이제 반발이 있을 건 예상이 된 것이고요. 그러나 일단 저는 양측 다 최고위원회에서 결정이 됐고 이렇게 하기로 했으니 불만이 있더라도 저는 받아들이는 모습을 보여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만약에요, 이런 결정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본인들의 이해관계 때문에 반발을 계속하게 되면 저는 국민들로부터 더 지지를 잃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민주당을 지지하는 분들도 그런 부분들을 별로 좋게 보지 않을 겁니다.
네.
자기들의 이해관계 때문에 당을 망치는 행위다, 이런 비판을 면할 수 없기 때문에 당장은 뭐 불만의 표현을 할 겁니다만 저는 뭐 크게 이 문제가 더 이상 확산될 가능성은 저는 낮다고 보고요. 대승적 차원에서 경선에 도입하는 것이 맞다고 보고, 만약에 그런 일이 발생한다고 하더라도 제가 볼 때는 그런 주장을 하고 계속 이렇게 문제를 제기하는 쪽이 더 안 좋은 영향을 받을 거다. 저는 그렇게 보여요.
네.
그게 국민들 볼 때는요, 전혀 좋게 보이지 않습니다. 자기 이익, 자기 개인적인 어떤 이해관계 이런 부분들이 너무 앞세우는 정치인의 모습은 국민들에게 큰 도움이 되지 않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그게 더 확산되거나 커질 가능성은 그리 많지 않다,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이제 그럼 경선 연기론과 관련해서는 정리가 됐다 이렇게 보시는 거네요.
예, 저는 그렇게 보고요. 그것이 이제 당분간 며칠 동안은 그런 문제에 대한 논란이 있을 수는 있어요.
네.
그러나 이걸 뒤집을 만큼 뭐 그런 문제로 커질 가능성은 낮고 본인들도 여론 파악을 할 겁니다. 여론이 그렇게 이게 이 결정에 불복하는 것이 본인들의 경선 과정에서 별로 도움이 안 된다는 것을 본인이 깨닫게 될 거라고 저는 봅니다.
네. 오늘 결정에 따라서 이 더불어민주당은 다음 주 초 예비후보 등록을 받고 7월 예비 경선을 거치게 되는데 지금 더불어민주당 당내 대권 주자를 보면 이재명 경기지사, 이낙연 전 당대표, 정세균 전 국무총리, 추미애 전 법무부 장관, 박용진, 이광재, 김두관 의원, 여기에 또 최문순 강원지사, 양승조 충남지사까지 9명이죠.
예, 그렇습니다.
네.
현재 상황으로서는 뭐 지금 열거해 주신 분들이 이제 대선 후보로 나오신 분들이고요. 아무래도 이제 관건은 또 관전 포인트는 이재명 지사의 그 선두가 계속 유지될 거냐, 아니면 누가 추격을 해서 그거를 바짝 쫓아와서 이제 이강 구도를 형성할 거냐 하는 문제라고 보여져요.
네.
그래서 지금 현재는 뭐 현재로서는 이낙연 전 대표가 그 다음으로 지지율이 높으니까 얼마나까지 치고 올라올 수 있을까 하는 부분이 관전 포인트일 것 같고요.
네.
근데 경선이 흥행이 돼야 되거든요. 이게 그래야 국민들로부터 관심을 받고 민주당이 국민들의 신뢰를 얻을 수 있는 기회가 될 텐데 흥행을 잘 만들어낼 수 있을까.
그렇죠.
일단 컷오프를 하고 그리고 이제 경선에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경선 과정이 뭐 치열한 경쟁은 되겠지만 너무 네거티브 전략으로 가서 상대방을 막 깎아내리거나 아니면 의혹을 너무 부풀려서 얘기하는 그런 일들이 서로에게 상처를 내는 일은 좀 피해야 될 것 같고요. 정책 검증이나 정책 결정, 그다음에 정책적인 어떤 경쟁 이런 부분들이 좀 부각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도 들고 또 후보들에 대해서 경선 과정에서도 국민들이나 유권자들이 잘 파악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줬으면 좋겠다 그런 기대감이 있습니다.
당장 이제 다음 주 초 예비후보 등록을 받는 거라서 시간이 좀 빨라지고 있는데요.
예,
국민의힘은 당 최고위원회의에서 홍준표 의원 복당안을 만장일치로 결정을 했어요.
예, 그렇습니다.
네.
근데 저는 사실은 약간 좀 그 전날, 그러니까 어제 그렇게 결정을 했는데 어제 그 전날이죠. 그제죠.
네.
그저께 제주에서 이준석 대표가 했던 말이 기억이 나는데요. 이준석 대표가 뭐라고 그랬냐면 홍준표 의원이 윤 전 총장을 공격을 했지 않습니까?
네.
사찰을 늘 하던 분이 뭐 불법 사찰이라고 주장하냐? 그랬더니 그거 어디서 그런 얘기를 하는 것 자체가 문제가 있다고 지적을 하면서 입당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다. 이런 뉘앙스로 얘기를 했거든요.
네.
그런데 최고위원회에서는 전혀 그런 얘기가 나오질 않았어요.
저는 이제 이런 광경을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개인적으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 이준석 대표가 생각하는 그런 어떤 가치, 또 본인이 주장했던 그런 주장들, 이런 부분들이 당 최고위원회에서는 그렇게 크게 먹히질 않고 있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네.
그래서 당 주류라고 하는 중진 의원들의 생각들이 결국 당의 어떤 그 방향성을 끌고 가는 모습이 아닌가. 그래서 겉으로 보여지기는 이준석 대표가 변화와 쇄신을 요구하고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지만 실제 당내에서 그런 부분들이 잘 작동이 안 되고 있는 건 아닌가.
네.
그런 우려가 저는 있었어요. 어제 그 회의를 보면서.
그럼, 네. 그럼 이준석 당대표의 리더십이 그러면 잘 작용하지 않는다는 말씀이신 거네요?
뭐 이제 지금 현재 작용하지 않는다, 그렇다라고 여러 아직 큰 이슈들이 나오지 않아서 제가 단정적으로 얘기할 수는 없지만 그런 위험성이 보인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네. 네.
왜냐하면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홍준표 대표가 윤 전 총장을 직격탄을 날렸을 때 제주에서 인터뷰를 한 이준석 대표의 발언을 보세요. 문제가 생길 수도 있다. 그런 발언을 한 것에 대해서 입당에 영향을 미칠 수도 있다. 그런데 그 다음날 입당 그 회의하는 최고위원회에서는 만장일치로 통과를 시켰잖아요.
네.
그런 얘기가 전혀 부각이 안 되고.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이준석 대표의 지도력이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갈 거냐 하는 부분은 좀 지켜봐야 되는 상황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홍준표 의원이 엑스파일 논란을 두고서 윤석열 전 검찰총장을 비판을 했는데 여기에 이준석 대표가 정면 반박을 했잖아요. 근데 이게 최고위원회에서는 전혀 영향을 미치지 않았다.
그랬었죠.
이런 말씀이신 거고요.
예. 예.
알겠습니다.
네.
홍준표 의원은 1년 3개월 만에 복당을 해서 맏아들이 돌아왔다.
예.
정권 교체 밀알되겠다라는 각오를 밝혔는데 이거 어떻게 보셨어요?
네. 뭐 저는 홍 전 대표, 홍준표 의원은 원래 이제 대선 출마를 늘 생각하고서 행보를 해왔거든요.
네.
그리고 이제 본인이 이 국민의힘의 적통이다 이런 주장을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본인이 어쨌든 그 대선에서 유의미한 성과를 낼 거다. 본인도 대선 후보였잖아요. 그 전에.
네.
그런 부분들을 강조한 것 같아요. 그리고 당내에서 그 후보가 나와야 된다 이런 의미도 있는 것 같고요. 지금 이제 윤 전 총장을 계속 공격을 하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당에 계속 있었던 사람도 아니고 갑자기 나타나서 이제 국민의힘 후보 중에 한 명으로 거론되는 것에 대해서도 이제 견제를 하는 것 같고요. 그래서 아마 홍준표 의원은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윤석열 전 총장 같은 경우에 지금의 지지율이 계속 가지 않을 거다. 언젠가 빠질 것이고 그랬을 때 본인이 그 대체제가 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윤 전 총장의 지지율이 떨어지게 되면 그럼 대안이 있어야 되지 않겠어요? 그럴 때 본인이 대안이 될 수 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윤 전 총장을 계속 공격하는 게 아닌가. 그래서 본인의 지지율도 올리고 본인의 존재감도 드러내고 앞으로 이제 입당을 했으니 더 본격적으로 발언을 많이 할 거예요. 특히 윤 전 총장에 대한 공격이 계속 할 거라고 저는 보여지는데 그런 부분들이 어떤 영향을 미칠지는 국민의 입장에서는 상당히 조심스럽게 바라볼 수밖에 없죠. 윤 전 총장에 대한 비판이 강해져서 당내 분란으로 확산될 수도 있고, 윤 전 총장이 국민의힘 입당을 하는데 상당히 좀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요소로 작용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저는 네. 좀 궁금한 게 홍준표 의원이 또 다른 인터뷰에서는 정권 교체에 대한 그런 희망을 말을 하면서 윤석열 총장이 돼도 괜찮다. 다만 정권 교체는 이뤄줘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네.
그런데 이제 최근에 들어서 하는 발언들을 보면 그 말이 진심이었는지 좀 저는 의문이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 <laughs> 아, 네. 그 정치적 발언이었다.
그러니까 그렇죠.
네.
정치적 발언은 충분히 할 수 있죠. 정권 교체라고 하는 큰 틀에서 윤 전 총장이 될 수도 있다.
네.
근데 지금 요즘 하는 얘기들을 들어보면 홍준표 의원은 그런 얘기를 하는 거 아니에요? 윤 전 총장이 검사마다가 정치를 하는 게 쉽지 않다. 그리고 엑스파일 관련해서도 여러 가지 의혹이 부는 것 본인이 다 해명해야 되고 그런 의혹으로부터 자유롭기 어렵지 않겠냐.
네.
본인은 오랫동안 정치하면서 그런 부분들을 다 검증받았는데 이런 뉘앙스로 계속 견제구를 날리는 것은 윤 전 총장을 견제하면서 이런 거죠.
네.
결국 추격하는 입장에서는요. 가장 앞서 있는 후보를 공격하는 것이 본인이 지지율을 얻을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에요. 또 본인의 존재감을 부각시킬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하고요.
네.
그래서 그런 방법을 통해서 본인의 지지율을 끌어올리면서 윤 전 총장이 이제 만약의 경우에 지지율이 떨어지게 되면 그 틈새를 본인이 이제 차지하려는 그런 의도를 가지고 발언들을 쏟아내는 게 아닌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지금 윤석열 잡을 대선 주자가 추미애냐 홍준표냐 이런 이야기 계속 들리던데 누구라고 보세요?
저는 일단 잡을 이런 표현을 전 쓰셨는데 어떤 의미로 쓰셨는지 제가 <laughs> 이해는 못하겠는데 어쨌든 이런 의미는 있어요.
<laughs> 네.
홍준표 전 대표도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윤 전 총장에 대한 어떤 지속적인 견제구를 날릴 겁니다. 그건 뭐 불가피한 부분이 있어요. 왜냐하면 경선 과정에서 상대, 그러니까 경쟁 대상이 되는 거잖아요. 그럼 경쟁 대상에 대해서 견제구를 날려야 본인이 상승할 수 있는 기반이 된다는 점에서 그렇고, 추미애 전 장관 같은 경우는 이거는 이제 민주당 입장에서는 양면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게 어떻게 작용할까 하는 부분에서 촉각을 곤두설 수밖에 없는데 긍정적인 부분도 있고 부정적 부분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예를 들면 추미애 전 장관과 윤 전 총장의 갈등 때문에 윤 전 총장의 지지율이 끌어올려진 건 분명한 사실이에요.
네.
그게 재현되지 않을까 하는 우려가 있는 거예요. 민주당 내에서는. 근데 한편으로는 또 이런 생각도 하는 거죠. 추미애 전 장관이 나와서 윤 전 총장을 계속 공격을 하면서 그 전에 법무부 장관으로 근무할 때 있었던 여러 가지 얘기들을 꺼내서 윤 전 총장의 어떤 그 의혹을 제기할 가능성도 있다고 보거든요, 저는.
네.
그런 부분들이 부각이 됐을 때 또 한편으로 윤 전 총장의 타격이 될 요소도 없지 않아 있을 수 있다. 그건 뭐 아직 밝혀진 게 없으니까 제가 있다 없다 이렇게 단정적으로 얘기할 수는 없지만 그럴 가능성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거죠.
네.
그래서 이게 장점이 될지 단점이 될지 긍정적으로 영향을 미칠지 부정적으로 영향을 미칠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추미애 전 장관이 윤 전 검찰총장을 잘 아는 사람이 본인밖에 없기 때문에 꽁 잡는 매가 되겠다라고 말한 적이 있어서 그걸 좀 연결지어서 질문을 드렸던 거고요.
예.
지금 윤석열 전 검찰총장이 29일에 대선 출마를 공식 선언한다고 밝혔죠.
예. 예, 그렇습니다.
장소는 윤봉길 의사 기념관인데 왜 29일로 정했을까요?
제가 볼 때는요, 1차적으로는 본인의 장모 재판이 끝나기 전에, 그러니까 판결이 나오기 전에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네.
첫 번째.
장모 선고일이 7월 2일이죠.
그렇죠.
네.
근데 선고가 돼서 만약에 유죄가 나오면 애매하지 않겠습니까?
네.
장모가 유죄가 나왔는데 사위가 대선 출마를 한다. 그렇게 되면 약간 이제 그 공정, 정의 이런 걸 주로 외치는 분인데 그 부분에 이제 여러 가지 그 논란이 될 수 있어요. 근데 선고가 나기 전에 출마 선언을 하고 선고가 난다. 그러면 정치 탄압으로 몰고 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이제 그런 계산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선고 나기 전에 정치 선언을 해버리면 나중에 선고가 나도 본인이 정치 선언을 하니까 탄압하기 위해서 저런 경우가 나왔다. 사법부도 정부와 한통속이다.
네.
뭐 이런 식의 프레임을 몰고 갈 수 있거든요.
네.
정치적으로. 그것도 계산이 됐을 거고. 두 번째는 이제 본인 관련해서 여러 가지 파일들이 논란이 되고 있잖아요.
네. 엑스파일이요.
그런 부분도 일정 부분 영향을 미쳤을 거라고 생각해요.
네.
계속 주저주저하고 본인이 적절히 입장을 안 내세우니까 그런 부분들이 결국은 본인한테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안 좋은 얘기들이 계속 확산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런 부분을 차단하기 위해서라도 적극적으로 정치활동을 재개하고 그 부분에 대해서 적극적인 대응을 하기 위해서는 대권 후보로서의 어떤 존재감을 드러내야 돼요. 후보가 되고 나면 사실은 검증도 되지만 한편으로는 그 검증과 함께 정치적 공세라고 하는 부분을 방어할 수 있는 부분도 생기는 거거든요. 그 두 가지가 함께 작용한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7월 2일 이전에 이번 달 29일 날 대선 출마를 공식 선언을 하는 것이다.
네.
그럼 출마 선언에는 어떤 메시지를 내놓을 걸로 보이세요?
예. 뭐 늘 본인이 했던 얘기죠. 공정, 정의, 그리고 애국, 뭐 이런 걸 얘기할 것 같아요.
역시나 또, 네.
그러니까 윤봉길 의사 기념관이잖아요. 그 항일 운동을 했고 독립운동을 했던 분이에요.
네.
지난번에 그 본인의 첫 번째 그 행보였던 우당 선생님도 항일 투쟁했던 분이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은 독립운동가의 나라 사랑, 애국정신 이런 부분을 본인이 본받겠다. 그리고 정의를 위해서 목숨까지 던지는 그 사람들의 모습은 자기하고 이렇게 이미지를 맞추려고 하는 거라고 보여져요.
네.
그러니까 이 독립투사들의 의미를 계속 강조하는 것은 결국 애국정신과 정의 이런 부분들을 본인의 어떤 이미지로 가지고 가려고 하는 것이다.
네.
근데 한 가지 저는 약간 이제 잘못 선택했다고 생각하는 부분은 뭐냐면 그 장소를 왜냐면요.
잘못 선택이요? 네. 네.
2018년도에 거기서 누가 정치선언을 했는지 아세요?
누가 했나요?
황교안 전 대표가 거기서 정치선언을 했어요.
아. 네.
자기도 국무총리 그만두고 정치하겠다고 선언한 곳이 윤봉길 의사 기념관이에요.
네.
그러면 이 장소라고 하는 게 주는 메시지가 있죠. 제가 지금 설명드린 메시지가 있잖아요.
네.
근데 이미 한 다른 정치인이 썼던 장소예요. 그걸 또 같은 검사 출신들이에요. 거기 두 분 다. 또 하나, 황교안 전 대표는 극우 성향의 태극기 집회분들과 가까운 것으로 알려지고 있어요.
네.
그게 오버랩되지 않겠어요? 저는 약간 의아한 부분이 있어요. 왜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데도 많을 텐데 왜 그 자리를 굳이 선택했을까?
네.
네, 이런 부분에 대한 의문은 사실 남는 부분이 있어요.
충청 출신이라는 점에서 충청권을 좀 끌어안는, 네, 의도가 있는 거 아니냐 하는데요.
아, 맞아요. 그런 부분도 있어요. 윤봉길 의사가 충남 예산 출신이시거든요.
네네. 네.
그래서 그런 부분과 연관해서 본인은 충청 출신은 아니에요. 아버님이 이제 그 윤 전 총장의 아버님이 충청 출신인데 충청권들을 이제 아우르는 건데 뭐 그렇다고 충청권이 갈까요?
네네. 네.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알겠습니다. 근데 윤석열 전 총장 얘기하면 지금 엑스파일 얘기가 워낙에 뜨거워서요. 지금 여러 가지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그중에 하나가 엑스파일 배후에 윤 전 총장을 영입하려는 국민의힘이 있다.
예. 예.
이런 얘기도 들리더라고요.
뭐 그런 얘기도 있어요. 그러니까 일부러 압박을 해서 입당시키려고 하는.
네.
근데 엑스파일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엑스파일도 그 X라고 자꾸 붙이는 송영길 대표는 파일이라고 그랬어요. 파일 처음에.
네.
그걸 자꾸 언론에서 엑스파일, 엑스파일에서 엑스파일 돼버렸는데 어쨌든 파일은요 버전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네.
지금 논란이라는 그 장성철 소장이 갖고 있다는 버전 그게 하나가 있는 게 아니고요.
네.
엄청나게 많고요.
파일 보셨어요, 교수님?
두 번째, 저는 못 봤어요.
혹시? 네네.
장 소장한테 제가 보여달라고 했는데 안 보여주더라고요.
아, <laughs> 네.
어디서 받았는지도 얘기도 안 해주고 <laughs> 철저하게 비밀.
지금 그 파일은 네, 폐기를 한 것 같은데, 네.
뭐 저는 보지 못했습니다. 근데 어쨌든 원래 대선이나 이런 때 되면요.
네네.
파일이 엄청나게 많이 만들어져요.
네.
그게 근데 여당만 만들고 그러냐 그렇지 않아요. 여야가 다 만들어요. 그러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린 장성철 소장이 뭐 파일을 봤다고 얘기하고 이런 그 파일이 하나만 있는 게 아니고 여러 개가 있고 그 중에 하나를 본인이 어디서 입수를 했겠죠.
네.
그리고 본인이 이제 얘기한 건데 그게 논란이 되는데 그게 여당 야당 할 것 없이 다 만듭니다.
네.
그래서 지금 그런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지금 말씀하신 야당 내에서 국민의힘 내에서도 만들 수 있어요. 윤 전 총장이. 또 그리고 생각해 보세요. 국민의힘 내에서 경선을 하려는 사람들은 상대 후보에 대해서 파일 안 만들겠습니까? 공격을 해야 되잖아요.
네.
경선 과정에서 의혹 제기해야 되고.
네네.
그럼 만듭니다. 그거. 그게 유출될 가능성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지금 그 추측도 가능한 시나리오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
국민의힘에서도 충분히 만들 수 있고요.
네.
국민의힘이 당이 만들었느냐 아니면 개인이 만들었느냐 그건 몰라요. 아무도. 그러나 그런 버전이 많기 때문에 그중에 하나가 예를 들면 윤 전 총장에 대한 공격을 하기 위해서 또는 의혹 제기하기 위해서 만들 수 있다.
네.
그게 또 뭐 유출될 수도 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러니까 검증 과정에서 있을 수 있는 파일이다. 이렇게 보시는 거고요.
아, 그럼요.
네, 알겠습니다.
예.
시간 관계상 오늘 여기까지 나눠야 될 것 같네요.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최진봉의 시사포커스, 성공회대 최진봉 교수와 함께했습니다.